포토 센서가 여기 있어요.
네. 아, 물건이 있다, 없다?
여기 물건을 봐야 되니까 팔이 이렇게 된 상태로, 이게 팔이 접힌 상태로 이쪽에 오면 안 되고요.
음, 음, 네.
팔레트 저쪽으로.
음.
예. 그렇게 된 상태에서 랩은 자, 접착면이 이쪽으로 오게, 예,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아, 네네네네네네.
이거는 잠그는 거 없어요.
예.
그러면 그 상태에서 랩을 쭉 빼서 요 하나만 거시면 돼요.
아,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닫고, 자, 랩을 이제 하면은 요 파란색이 리셋 버튼이에요.
네.
문 열렸다고 삑삑거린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없애줘야죠. 예, 그래서 요걸 한번 누르면 리셋, 꾹 누르면 원위치.
네. 아, 원위치?
예, 3, 이게 뭐 올라가 있을 때, 예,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돌아가는 건 원위치가 없으니까 그냥 이걸 꾹 누르면 얘가 끝까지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네. 음,
이제 여기 준비 동작은 끝난 거예요. 이제 준비하는 건 끝난 거고, 자, 세팅 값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럼 여기 보시면 다 그림이에요.
네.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뭐 어려운 게 없어요. 예, 위에 얼마나 더 올라갈 것이냐, 물건 본 다음에 위에 몇 바퀴냐, 아래 몇 바퀴냐, 위아래 몇 바퀴 갈 것이냐, 이거는 몇 각형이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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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도, 도는 속도, 위아래 헤드 속도, 파워 헤드 속도, 이게 끝이에요.
네. 음, 네네네.
연신을 해주는 속도를 제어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40이면 강도가 높아서,
더 빨리 도니까 더 흐물흐물해져요.
아, 낮을수록 세지는 거예요, 숫자가?
아니요, 올라갈수록 흐물흐물해지고 낮을수록 텐션이 땡땡해지는 거예요.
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다 메모리마다 세팅이 다르게 할 수 있어요.
음, 네. 아, 정해서 1번으로 해라, 2번으로 해라.
예. 그렇게 하면 되고, 2번 하실 땐 2번 세팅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여기는 끝난 거예요.
음, 예. 음, 네네네.
예, 이거 하면 이제 이거는 상부만 감을 때, 예, 한번 올라가고 끝나는 거예요.
네. 음, 음,
위아래 왔다 갔다 한 번. 그리고 요거는 top sheet.
네.
예, 없어요.
따로 쓸 일이 없겠네요, 이거는.
예, top sheet 쓰려면 쓰겠죠.
어, 음.
위에를 씌우시는 분들은 쓰니까.
이걸로도 그게 가능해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이 하는 거죠.
다른 기능이 있을 때?
위를 씌우는 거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잠시 멈춰주는 거예요. 맨 위에서.
음,
원래는 돌고 내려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얘를 켜놓으면 위에서 한번 멈춰주는 거죠. 그럼 다시 시작 누르면 위에 씌운 다음에 다시 시작 누르면 다시 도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건 수동 헤드 위아래. 예.
네.
뭐 쓰실 일은 별로 없어요. AS 할 때나 쓰는 거고, 이게 이제 메모리 번호 1번부터 10번 있었죠?
음, 네. 아, 몇 번으로 할 것이냐?
예.
음, 네, 네.
지금은 1번만 세팅해 놨으니까 1번이에요. 이건 카운팅. 꾹 누르면 0 되는 거예요.
오늘 몇 번 했느냐? 아, 아,
누르면. 자, 이게 끝이고, 이거는 껐다 폈다.
네.
비상정지, 정지, 시작, 리셋.
음, 네네네.
이게 끝입니다. 이거는 게이지고. 예, 그러면 이제 스타트 눌러볼게요.
음, 네.